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ໄປເຊັນນາຍບ້ານ.
지금?
ຈັກໜ້ອຍໄປ GPS ແລ້ວຂຽນ ຂຽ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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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ໄປເຊັນນາຍບ້ານ.
경계가 있긴 한데 오늘 뭐 제대로 측량을 한다 그래서 땅에 왔어요. 뭐 일단은 기준은 있는데 뭐 정확하게 재야 된다고 하니까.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이참에 제대로 재서 뭐 경계 석을 박으면 좋죠. 그리고 뭐 땅 관련된 서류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크게 뭐 문제될 게 없다. 그리고 지난번에 그 전기도 견적을 보고 갔는데 전신주, 전선, 뭐 계량기 등등 했을 때 2천만 깁이 나온다고 해서, 그래서 지금 다른 데를 업체를 다시 좀 찾고 있고, 그리고 덤 큰언니죠. 큰언니 그 전에 여기 와서 포크레인으로 한번 정리해 줬던 그 언니가 전기 설치하는데 보태라고 1000만 깁을 또 보내줬어요. 그래서 전기 설치는 뭐 큰 부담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고, 땅 명의 서류도 500만 깁에 해서 서류를 넘겼습니다. 그래서 뭐 큰 문제 없죠. 지금 뭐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다 진행되고 있어요. 그 목소리가 좀 이상할 수 있는데 요거는 지금 제가 이게 비염인지 감기인지 코로나인지 모르겠어요. 콧물이 좀 심하게 나서 목소리가 좀 이상할 수 있다는 점, 그 부분 양해 좀 부탁드리고, 그리고 기둥은 다음 주에 시골에서 덤 큰오빠가 있어요. 큰오빠가 와서 요거를 좀 도와준다고 해서, 그러면 뭐 할 수 있으면 해봐라, 뭐 보고 안 되면 업체를 뭐 맡기던지 할 거거든요. 뭐 일단은 뭐 가족들이 돈을 바라고 도와주는 거는 확실히 아닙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뭐 걱정하실 필요 없고, 저게 뭐 땅 측량을 5시가 넘어서 한다고 해서 봐서 여기에 뭐 제초제나 살충제를 좀 살 수 있으면 사다가 뿌려볼까 싶기도 하고, 한번 상황 좀 지켜보겠습니다.
뭐 어쨌든 제가 한번 큰 소리 치고 다 뒤집어 엎어버렸더니만 일이 속도가 좀 빨라졌죠? <laughs> 알아서 좀 진행이 되기를. 저는 그래도 3개월을 기다렸으면 많이 기다린 거 아닌가. 뭐 제가 아무리 뭐 조급하다 해도 3개월은 기다렸습니다. 아무 짓도 하지 않고. 아무튼 간에 지금은 이제는 제가 원하는 속도대로 조금 뭐 못 미칠지언정 무한 delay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좋은 현상이죠. 뭐 어쨌든 기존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와서 도와주는 건 오케이. 근데 제가 도움을 요청하진 않을 겁니다. 제가 스스로 할 거고, 그 와중에 가족들이 손을 내밀면 뭐 그런 거는 그렇다고 뭐 원수지간이 된 거는 전혀 아니기 때문에 상호 협력하에 대신 제가 먼저 무언가를 요청하지는 않겠다. 예, 그렇습니다. 뭐 차마 제 얼굴은 지금 찍을 수가 없네요. 이따가 한 3시간 정도 뒤에 측량을 한다고 하고, 지금 떠미 땅 관련된 서류를 뭐 작성을 할 게 있다고 해서, 그거 작성도 좀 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 근처에 살충제 제초제가 있으면 좀 사서 뿌리려고 했는데, 요 근처에는 오면서 좀 찾아봤는데 없네요. 천상 시내 내려가서 사와야 되는 거라 그거는 오늘 뿌리기 힘들 것 같고, 아무튼 오늘은 측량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이건 뭐 봐도 알 수가 없으니 뭐. 와이와이 해.
왜 왜 왜?
홍보홍.
응?
홍보홍. 몰라?
몰라.
이것도 마저 다 꺼내야 되는데, 아, 이거 하기가 싫네요. 동생 왔을 때 한번 싹 해야 되는데 이놈들이 이거 다 밟아놔가지고 이거 뭐 발자국이 뭐 인테리어죠 뭐. <laughs> 아무튼 이 녀석들, 아, 도저히 감기인지 뭔지 콧물이 너무 심해가지고 안 되겠어요. 저는 철수하고 떠미 뭐 저거 오빠 있으니까 저거 측량하고, 그리고 내려오는 걸로 하고 저는 먼저 가야겠습니다. 아, 이게 오래가네. 아무튼 거의 빠이.
응? 저 오토바이?
어, 어, 마 할 때, 마 택시 해.
오토바이? 왜? 똠똠?
어.
똠똠 양 10%ตัวนี้เด้
아, 이거 빠이 해야 된다고?
ยังตัวนี้อีก
빠이 해야 된다고?
อืม 동독 นี่ แล้ว
유사해. 동독? 언제?
몰라.
그럼 빨리 해, 태. 빠이 동독, 빠이 남하게. 거기서 거의 빠이 택시 할게.
ไปแท็กซี่ให้ 몰라 แล้วตัวนี้แล้วก็ไป
어,
똠똠ยังได้หลายโมลี่เอาไป
어. 해, 태, 수수해.
파이팅이야?
어, 뭐 아니야.
아니 파이팅.
<laughs> 그럼 내가 택시 타고 가야겠다. 예, 저는 집구석에서 코 쑤셔 맞고 누워 있습니다. 이 제가 가진 게 감기약이 요게 하나 있는데, 아니 기껏 먹다 보니까 이게 기침 인후통 가래약이었네. 저는 콧물인데 말이죠. 아, 코감기약을 샀어야 되는데. 예, 아무튼 지금 떡이 오고 있으니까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왔어?
약 없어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니.
응, 어, 뭐가, 뭐가. 어,
어, 뭐해.
어,
어,
어. 그래서 오늘 측량은 완료했습니까?
แล้วการวัดวันนี้เสร็จแล้วรึยัง
오늘 양อีกหนึ่งแล้วก็ไปตัวนี้โอ้เมื่อย
버헷?
เฮ็ด
헬레오?
오늘ไปชุบชุบชุบชุบกึน
타임 비디오 안 했어?
บ่วิดีโอบ่ น้อยๆบ่ถ่ายให้หลายๆโอเค
왜 안 했어? 경계석 기둥을 박았습니까? 경계석 기둥 박았어?
<laughs> 아니요.
안 했어?
조금 덤덤ตัวนี้ได้หลายยังนึ่งตัวนี้ยังนึ่งเจ็บเส้นได้หลายอะจะเสียต้องโดเว้ย
네가 동독 빠이 한다며 이거.
บ่แม่นลงโดนายบ้านนี่นี่นี่นี่
분명히 아까 네가 동독이라고 했는데.
อันนี้ของต้มๆ understood
어? 아니, 아까 분명히 네가 동독이라고 했는데.
뭐 동독 아니요.
어?
니.
아니, 저기 증거 자료가 있는데 뭐가 아니야?
니. 능?
유사해.
동독.
어쨌든 그러면 오늘 햇 레오야 버레오야?
บ่แล้ว วันหนึ่งบ่แล้ว
어? <laughs> 그래? 그럼 오늘 완성된 것이 없습니까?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수고했다.
นี่ยังตัวนี้
아무튼 오늘 된 게 없는 거구나. 그럼 오늘 서류는 일부가 된 거고, 땅 측량은 이게 끝 레오 해야지 땅 띵띵띵띵 다인 거잖아. 오늘은 할 수가 없는 거였네.
오늘 ไปซุบๆหลายๆ 어제มาแล้ว แต่ว่าแพงหลายๆ
아무튼 또 뭐 한 단계 또 진행이 된 거니까, 요 내용은 뭐 계속 업데이트가 될 때마다 촬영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똠똠이 수고했고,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내일 만나요. 바이바이.
수고했다, 수고했어.
구독.